안녕하세요. 깡통걸입니다. 최근 코로나 사태로 시노포비아라는 신조어가 뜨고 있습니다. 시노포비아는 중국을 뜻하는 시노와 공포증을 뜻하는 phobia의 합성어입니다. 한마디로 중국인에 대한 혐오감과 공포심을 나타내는 거죠. 사실 이 신조어는 예전부터 있었는데 최근에 더 뜨고 있습니다. 2020년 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유행하자 전 세계는 중국인에 대한 공포가 극에 달하게 됐습니다. 올해 초 호주에서는 코로나로 인해 분유, 휴지 등 생필품 사재기 열풍이 불었습니다. 이 당시 호주에 거주하는 중국인들이 마트에 들어가 물건을 사려고 하면 호주인들의 따가운 눈총을 받기도 하고 심지어 물리적 싸움이 나기도 했습니다. 또 유럽에서는 아시아인이 길을 걸어가면 무차별 폭행을 가하기도 했죠. 서양인들이 보기에는 중국인과 한국인, 일본인이 다 똑같아 보이기 때문에 괜히 우리나라 사람들도 피해를 받습니다. 물론 한국에서도 중국인에 대한 공포증은 확산됐습니다. 버스나 지하철을 탔는데 옆에 탄 사람이 중국어로 샬라샬라 말하면 한국인들도 찜찜해하거나 자리를 피했습니다. 겉으로 표현 잘 안 하는 한국에서까지 이런 취급을 받는다는 건 전 세계적으로 중국인에 대한 공포가 극심하다는 거죠. 중국인에 대한 공포 시노포비아로 인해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차이나타운이 직격탄을 맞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인천에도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최근 인천 차이나타운은 유령 도시가 됐습니다. 코로나가 없던 시절 이곳은 평일에도 사람들이 북적였고 인천 지역 관광 명소로 지자체도 지원을 많이 해줬었습니다. 이곳에는 TV, 유튜브에서도 맛집으로 소개되는 가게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대부분 영업을 중단한 상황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차이나타운에 있는 중국 문화를 기피하면서 본의 아니게 복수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회적 거리두기의 영향도 있죠. 그런데 외국에서는 더 적극적으로 차이나타운에 복수를 하고 있습니다. 뉴욕 차이나타운은 우리나라처럼 텅텅 빈 것은 물론이고 중국 가게에 그래피티 낙서로 도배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아시아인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영화인 뮬란 포스터에도 이렇게 낙서가 돼 있습니다. 캐나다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밴쿠버 차이나타운 상징인 사자상에 Boof COVID-19 China라는 낙서가 새겨졌는데 얼간이 코로나 중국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 소식을 접한 우리나라 네티즌들은 혐오가 아니라 박멸의 대상이다. 우리나라도 저렇게 합시다. 조선족 유입도 적당히 끊어줘야 한다. 한국인이 바이러스 퍼뜨린다고 중국 내 한국인 아파트 앞에서 몽둥이 들고 못 나오게 했었는데 당해도 싸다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최근 나토는 개혁 방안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이 보고서에서 나토는 중국은 유럽이 직면한 유럽이라고 표현하며 노골적으로 중국을 깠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이 소식을 전하며 중국이 나토 보고서 내용에 크게 당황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유럽은 중국과 무역을 통해 경제적으로 큰 이득을 얻었기 때문에 미국이 중국을 까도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2년 전 미국이 화웨이를 제재한 때부터 유럽에서 중국에 대한 인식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거기에 기름을 부은 게 코로나였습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유럽이 자국을 물로 보고 경계를 풀어줘야 야금야금 유럽 경제를 잠식할 텐데 그게 어려워진 거죠. 파리 전략연구소의 한 전문가는 유럽은 아직까지 중국을 군사적 위협으로 보고 있진 않다. 하지만 최근 중국의 군사력이 확대되자 유럽도 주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를 계기로 전 세계 대 중국 플러스 북한 대결 구도가 점점 뚜렷해지고 있는 거죠. 코로나 3차 파동으로 전 세계가 피해를 보고 있는 와중에 중국 내에서는 황당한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일명 음식 낭비 금지법입니다. 이 법안의 세부 내용을 보면 식당은 의무적으로 손님에게 음식물 양을 고지해야 하고 메뉴마다 소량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당에서 음식을 남길 경우 추가 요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법안의 하이라이트는 먹방 금지 조항입니다. 음식을 과다 섭취하는 인터넷 방송을 금지하며 이를 어길 경우 최대 1,700만 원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중국 유명 유튜버들이 월 수억씩 번다고 하는데 1,700만 원의 벌금은 너무 적어 보이네요. 벌금 내면서 계속 먹방해도 흑자 운영은 가능해 보입니다. 하지만 중국에서 법은 조선시대 엄연과도 같습니다. 시진핑이 먹방하지 말라고 법까지 만들었는데 벌금이 적다고 계속 먹방을 했다가는 인체의 신비전에 끌려갈 수도 있는 노릇입니다. 막장으로 보이는 중국에서 이런 법안이 생기게 된 배경으로는 중국에서 낭비되는 음식량이 매년 1,700만 톤에 달해 국가 재난이 발생했을 때 식량 안보에 큰 위협이 될 수 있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또 다른 배경으로는 시진핑 아버지가 문화대혁명 시절 반동 분자로 몰려 감금돼 어린 시진핑이 제대로 못 먹고 컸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 배경이 무엇이든 간에 민주주의 국가에서 보기엔 황당한 법입니다. 한편 대만에서는 락토파민 돼지고기 문제가 터지자 중국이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락토파민 페일린이라는 업체가 개발한 약물은 돼지의 지방 생성을 억제하고 단백질 양을 늘려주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약물이 함유된 사료를 먹고 자란 돼지는 기름이 적고 살코기만 많은 돼지가 되는 것이죠. 락토파민은 미국과 브라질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고 우리나라를 포함한 아시아 국가에서도 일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약물을 섭취한 육류가 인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하지만 약물이 들어갔다는 것만으로도 찜찜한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최근 코로나 방역에 성공한 대만 차이잉원 총통이 미국산 락토파민 돼지고기를 수입하겠다고 하자 난리가 났습니다. 국회에서는 야당 의원들이 돼지 내장을 뿌리며 격하게 반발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12월 24일 이 법안이 통과됐죠. 사실 대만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최근 이웃집 홍콩이 중국에 잡아먹히는 모습을 보고 겁에 질린 겁니다. 대만은 미국과 협력을 강화해 중국의 위협에 대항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대만은 자국 기업 TSMC를 필두로 미국과 끈끈한 반도체 동맹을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미국 무기를 수입하며 안보에서까지 미국에 크게 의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미국도 최고위급 복지부 장관과 군장군을 대만에 보내며 대만을 개별 국가로 인정해주는 제스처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의 중국을 주장하는 중국의 약점을 찌르고 있는 거죠. 대만 입장에서는 미국이 이렇게까지 우리를 도와주는데 우리도 미국에 무엇인가 해줘야 한다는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락토파민 돼지고기 수입을 결정한 겁니다. 덕분에 중국은 팝콘을 먹으며 대만에서 내분이 일어나는 것을 즐겁게 관람하고 있습니다. 차이잉원 총통이 반중국과 친미로 압도적인 지지율을 얻어 재선에 성공했는데 이번 돼지고기 사태로 국민들 사이에서 반미 감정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대만 야당을 이용해 반미 성향을 더욱 끌어올려서 결국 대만까지 하나의 중국으로 만들겠다는 장기 플랜을 짰을 겁니다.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락토파민은 한국, 미국, 캐나다, 호주, 브라질, 멕시코 등에서 이미 사용 중이다. 대만은 중화민국이다. 공산주의 국가가 아니다. 만악의 근원은 중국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최근 중국의 유명 작가 팡팡은 우한일기라는 책을 펴냈습니다. 팡팡은 신사실주의 작가로 우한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중국 SNS인 웨이보에 일기 형식으로 포스팅했습니다. 부모가 코로나에 감염돼 격리되자 집에 있는 아이가 방치돼 죽은 사연. 중국 정부는 사망자가 적다고 발표했는데 우한 거리에는 검은 비닐봉지에 시신들이 쌓여있는 모습, 증상이 있어도 검사도 안 해주고 치료도 안 해주는 상황 등 끔찍한 우한 상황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뒤늦게 중국 정부는 팡팡의 계정을 폐쇄시켜 버렸지만 이미 이 글들은 전 세계로 퍼졌죠. 심지어 이 글들이 책으로 출간되자 중국 정부는 분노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우한일기 책은 중국에서는 구매할 수 없고 대만에서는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영국 BBC 방송은 올해의 여성 백인의 우한일기를 쓴 팡팡을 선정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아직 중국 내에도 정의로운 사람이 남아있다. 코로나를 외부에 공개한 리원양도 죽었는데 팡팡도 곧 무서운 일을 당하는 거 아니냐 등 걱정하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지난 11월부터 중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중국에서 수입되는 냉동식품 포장지에서 바이러스가 검출됐는데 이게 바로 냉동식품 수출국에서 바이러스가 유입됐다는 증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발병지로 알려진 우한 화난시장에 대해서도 우한시장에서 초기 감염자들이 수입산 냉동식품을 판매하다 감염됐을 것이고 감염이 번진 베이징 시장 상인들 역시 수입산 냉동식품을 옮기다가 감염됐다는 겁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의 유행병 전문가 우준효 박사는 이런 단서를 따져봤을 때 중국은 발원지가 아니라 오히려 처음 감염을 당한 피해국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자신들이 피해자라는 거죠. 중국은 9월 8일 코로나 종식 선언을 했습니다. 이 당시 몇 주일째 환자가 나오지 않았다며 종식됐다고 우겼는데 11월 8일에는 급기야 다른 나라에서 병균을 들여오면 안 된다며 한국발 비행기 탑승객의 입국 제한을 강화했습니다. 11월 11일 이후부터 중국에 들어오려는 한국인들은 탑승 전 48시간 내에 핵산 검사를 두 차례나 받고 음성이라는 게 입증된 증명서를 들고 비행기에 타야 합니다.
임시항공편이나 전세기를 이용할 때도 검사를 두 번 받아야 합니다. 중국이 병 옮겨올까 무섭다고 입국 금지 국가로 지정한 국가는 한국뿐만이 아닙니다. 영국, 필리핀, 벨기에, 인도, 프랑스, 에티오피아, 러시아, 방글라데시, 이탈리아 등도 입국 금지 국가로 지정됐습니다. 그냥 닥치는 대로 다 코로나 근원지 또는 유입지라고 우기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중국을 적대적으로 생각하는 대만만이 대놓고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용어를 쓰며 중국을 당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대만에서 혐한 현상이 있기는 하지만 중국 까는 모습은 아주 속 시원합니다. 최근 중국 제약회사인 시노팜이 자사 백신의 예방 효과가 86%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 백신을 맞은 중국 노동자들이 집단으로 코로나에 감염되는 사태가 발생하자 전 세계는 중국 백신을 신뢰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데 아무리 급해도 중국 백신만은 가장 나중까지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긴급사태 연장 여부를 오는 4일 결정하겠다고 밝혔다. 요미우리 신문은 아베 총리가 1일 총리 관저에서 기자들과 만나 이같이 말했다고 전했다. 아베 총리는 연장폭과 관련해서는 1개월 정도라고 말했다. 지난달 4일 선포한 긴급사태 시한이 오는 6일까지이므로 이달 말까지 연장하는 방안이 유력하다고 신문은 전했다. 아베 총리는 전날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 7일부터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은 곤란하다고 생각한다며 어느 정도 지구전을 각오해야 한다고 밝혀 긴급사태 연장을 시사한 바 있다. 앞서 아베 총리는 도쿄도 등 7개 광역지방자치단체에 5월 6일까지 긴급사태를 선언한 뒤 4월 26일 전국으로 확대했다. 존스 홉킨스대 집계에 따르면 일본에서는 이날까지 14,088명의 누적 환자가 발생해 430명이 사망했다. 이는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에서 발생한 확진, 사망자를 뺀 수치다. 1 코로나19 확진자 25,023명으로 늘어 사망 468명. 일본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1만 5천 명을 넘어섰다. 공영방송 NHK는 1일에만 6명의 추가 확진자가 보고되면서 일본 본토 내 확진자는 14,312명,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 감염자 712명을 합쳐 모두 15,023명이 됐다고 보도했다. 앞서 전날 오후 8시 현재 하루 추가 확진자는 182명이었다. 이날 24시간 동안의 신규 확진자 수는 아직 집계되지 않았다. 한편 누적 기준으로 수도인 도쿄도의 확진자는 4,152명으로 잠정 집계됐다. 사망자는 국내에서 455명, 크루즈선의 승선자 13명을 합하면 468명이다.
후생노동성에 따르면 중증자는 지난달 30일까지 312명이고 증상이 호전돼 퇴원한 이는 모두 4,117명이다. 한편 현지에선 코로나19 확산으로 타격을 입은 경제를 살리기 위해 1인당 현금 10만엔을 지급하는 온라인 신청 절차가 시작됐다. NHK에 따르면 이날 전용 사이트 마이너 포털을 통해 모든 국민에게 일률적으로 1인당 10만엔을 지급하는 온라인 신청이 시작됐다. 10만엔 일률 지급은 국적을 불문하고 주민기본대장에 기재된 모든 이를 대상으로 진행된. 다카이치 사나에 총무상은 이날 내각회의 후 기자회견에서 온라인 신청 체제를 정돈하고 있다며 하루라도 빨리 국민 수중에 전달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다짐했다. 1. 코로나 실제 감염자 10배 달할 것 장관도 자가격리. 일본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상황이 심상찮다. 코로나19 진단 검사가 부족해 실제 감염자가 현재의 10배에 달할 것이란 전문가 분석이 나오는가 하면 코로나19 대응 주무부처 장관이 자가격리 상태에 들어가는 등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다. 일본 정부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26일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일본 후생노동성의 코로나19 클러스터 대책반에 참가하는 니시우라 히로시 홋카이도대 교수는 최근 일본의 코로나19 확산 상황과 관련해 현재 코로나19 확진자 수는 빙산의 일각이라며 실제는 10배 이상이라고 주장했다. 니시우라 교수는 도도부현별로 상황을 분석한 결과 일부 지역에서 확진자 수가 크게 변화가 없는 경향이 보이는 것을 두고 실제 감염자 수는 하루에 검사할 수 있는 상한을 웃돌고 있다고 지적했다. 니시우라 교수는 증상이 가볍다는 이유로 검사를 받지 않은 감염자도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실제 감염 상황을 확인하도록 검사 태세를 확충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 앞서 아베 신조 총리는 유전자 증폭 검사 능력을 하루 2만 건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으나 이달 1에서 23일 하루 평균 PCR 검사 실적은 6,800건 수준에 그치고 있다. 마이니치 신문도 지난 23일 일본의 실제 감염자 수가 확진자의 12배에 달할 수 있다는 도쿠다 야스하루 오키나와 임상연구센터장 인터뷰 기사를 보도한 바 있다. 일본 정부 내 코로나19 확산세도 지속되고 있다. 일본 코로나19 대응 사령탑을 맡고 있는 니시무라 야스토시 경제재생 담당상도 전날부터 자가격리에 들어간 것으로 이날 알려졌다. 니시무라 경제재생 담당상은 지난 19일 도쿄대 병원을 시찰했는데 당시 동행했던 내각 관방 코로나19 감염대책 추진실 소속 한 40대 남성 직원이 닷새 후인 지난 24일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 니시무라 경제재생담당상은 이 확진자의 농후 접촉자에 해당하지는 않지만 예방적 차원에서 전날부터 자가격리를 시작했다. 니시무라 경제재생담당상은 전날 예정됐던 기자회견을 취소하고 아베 총리 주재의 코로나19 대책본부 회의에도 불참했다. 그는 전날 밤 NHK와의 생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대신 화상전화 연결 방식으로 가진 인터뷰에서 보건소에서 노후 접촉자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확인을 받았지만 만일의 경우에 대비해 감염을 확산시키지 않기 위해 재택근무를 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와 관련 아베 총리는 전날 총리 관저에서 기자들에게 최대한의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필요하다며 정부 차원에서 위기관리에 온 힘을 쏟겠다고 강조했다. 정부 부처 공무원들의 확진 사례도 잇따르고 있다. 전날 국토교통성 자동차국 소속 20대 남성 직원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자동차국에서만 감염자가 8명으로 늘었다. 국토교통성 내에 감염자 집단이 생겼을 것이라는 분석도 나온다고 있다고 니혼게이자이는 전했다. 앞서 내각부와 외무성 등에서도 감염 사례가 확인된 바 있다. 니혼게이자이는 중앙관청가에서 각지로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라며 정부 인사들의 감염으로 정책 위반과 집행에 차질이 빚어질 수 있다고 지적했다. 1. 코로나19 15분 진단키트 자체 개발, 치료제도 곧 승인 한국 도움 필요 없을 듯. 일본이 항원검사 방식의 진단키트 개발에 성공했다. 일본이 개발한 진단키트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여부를 단 15분 만에 확인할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진단키트 생산이 본격화하면 일본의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지금보다 늘어날 전망이다. 29일 마이니치 신문에 따르면 임상검사 약품 제조, 판매업체인 후지레 비오는 코로나19 감염 여부를 10에서 15분 정도에 판별할 수 있는 항원 신속 진단키트를 개발해 오는 5월 중순부터 생산할 예정이다. 기업은 지난 27일 일본 후생노동성에 진단키트 제조, 판매 승인을 신청했다. 승인이 허가되면 주당 약 20만 개 정도가 생산될 거로 기대를 모은다.